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탁입니다. 금일 2021년 11월 25일 목요일 금일 관심 종목입니다. 먼저 램테크놀러지입니다. 뉴스 번복으로 해서 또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관심 종목이고요. 그런 바운더리 영역 분봉으로 보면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역시 여기까지 박스권 전고점 지지가 있는 9,600원에서 8,760원까지 일찍 오면 약보합 오면 아침 한 9시 반에 전에 오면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덱스터입니다. 덱스터 이거 스윙으로 가져가면 이 구간에서는 괜찮겠죠. 그래서 지금 덱스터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급등 후에 지금 15일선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21선까지 보고 분할 매수하는 전략 덱스터. 다음 게임빌입니다. 게임빌이 어제 다시 21선 반등하면서 22%까지 급등하였는데요. 지금 온 자리까지 보고 한 13만원대, 13만 2천원대네요. 13만 3천원대까지 보고 공략 가능해 보입니다. 게임빌. 다음 종목은 디와이입니다. 디와이도 지금 종가부터 아래꼬리가 있는 지지선 있는 6,660원, 7,150원에서 6,660원까지 보고 약보합 시초가 공략. 다음 다날입니다. 다날이 페이코인 관련주로서 지금 다시 위로 전고점을 뚫으려고 전고점까지 한번 try 다시 한번 하고 있죠. 그래서 14,000원인데 현재 14,000원에서 13,000원까지 보고 요 박스권 내에서 약보합 시초가 공략 가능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목요일 관심 종목 말씀드렸고요. 어제 수요일 관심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M게임 스윙으로 가져가자 했죠. 20선에서 반등해갖고 뭐 종가는 하여튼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종가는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어제 시초가 한 3.81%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누리플렉스 이것도 매수 타점을 줬고 흐름 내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박스권 해놓은데 매수했다면 뭐 수익은 5회 났습니다. 누리플렉스. 옴니시스템도 지금 어제 박스권 설정해 놓은 데서 공략했다면 슈팅의 매도 한 3, 4% 수익은 충분히 났습니다. 옴니시스템. 케이카는 위치까지 오전에 약보합 시초가 안 왔죠. 그래서 패스. 케이카.
네오위즈 홀딩스는 전일 종목이었는데 오전에 좀 쳐졌죠. 오전에 좀 쳐줘갖고 오전에 좀 쳐줘서 좀 빠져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물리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목요일 관심 종목 및 그 수요일 어제 관심 종목 매매 복귀하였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